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주말에 서울에는 10월 한파특보가 발령됐습니다. 2004년 이후 17년 만인데요. 때이른 한파로 에너지 빈곤층은 더 일찍 추운 겨울을 걱정하게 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연탄 나눔 행사가 재개되면서 소외 이웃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김효경 기자입니다.
서울의 마지막 달동네라 불리는 홍제동 개미마을. 가파른 언덕 위 쪽방촌 골목 사이로 연탄 옮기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하얀 목장갑은 어느새 까만색으로 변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집에 이렇게 연탄을 차곡차곡 쌓아주는 일을 하고 있고요. 날씨가 1도까지 또 떨어진다고 하는데 연탄으로 좀 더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따뜻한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지게를 지고 연탄을 옮기는 행렬에 어린아이들도 나섰습니다. 이들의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연탄만큼 따스한 온정의 마음이 전해집니다. 올해로 18번째 연탄 나눔 활동을 하고 있는 밥상공동체 연탄은행이 16일 재개식을 시작으로 활동에 돌입했습니다. 재개식 후에는 연탄 3,000장과 쌀 1,200kg을 소외이웃에게 전달했습니다.
날씨가 다시 또 추워지면 사실 늘 생각나거든요. 사실 연탄은행을 이제 매년 와서 연탄 배달을 하니까. 근데 사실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직 직접 오실 수 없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나 연탄은 필요하신 분들은 여전히 필요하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마음을 모아서 오셔서 같이 좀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그런 현장이 됐으면 참 좋겠어요.
전국의 연탄 사용 가구는 8만 2천여 개. 연탄은행은 내년 동절기까지 연탄 250만 장 나눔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상황은 녹록치 않습니다. 코로나로 연탄 기부와 봉사가 59% 이상 급감했기 때문입니다. 또 연탄 사용 가구 중 84.2%는 소외 가구와 차상위 가구에 속하는 저소득층인데 6만 8천여 가구 중 정부의 연탄 지원을 받는 곳은 5만 3천여 가구뿐입니다. 연탄 지원에 복지 사각지대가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밥상공동체 연탄은행은 연탄 지원 사각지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민간 차원에서 최선을 다해야 할 것이라며 코로나19로 연탄 지원이 원활하지 않은 상황이기에 그 어느 때보다 많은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정말 모두가 어렵지만 연탄 한 장 800원 하는데 어떻게 보면 800원이 작은 돈일 수도 있지만 없는 분들에게는 그것이 큰 돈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마음을 모아서 좀 우리가 빛과 소금으로서 우리 어려운 이웃들에게 사랑의 연탄을 좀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CTS뉴스 김유경입니다.